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hor factoring algorithm 발표자 이경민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잠시만요. 가장 먼저 이제 양자 컴퓨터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이제 다음에 저희 발표 주제인 이 Shor 알고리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가 실험을 위해서 양자 컴퓨터를 사용한 사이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실험 결과를 소개하면서 발표 마치겠습니다. 양자 컴퓨터의 등장입니다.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 리처드 파인만은 이제 본인이 연구하던 양자역학을 바탕으로 새로운 컴퓨터를 제안을 하게 됐는데요. 이것이 후에 양자 컴퓨터의 시초가 되게 됩니다. 파인만의 제안으로 이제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제 데이비드 도이치 교수가 양자 상태를 이용한 데이터 처리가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이제 증명하는 획기적인 논문을 발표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양자 컴퓨터에 대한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논문이 이제 도이치 교수가 발표한 논문이고요. 이런 양자 컴퓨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이론인 어, 양자 중첩과 양자 얽힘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양자 중첩이란 어, 이 그림과 같이 어, 양자가 하나의 상태를 띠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상태를 확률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어, 이런 장, 중첩된 양자의 상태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이제 양자를 관측을 하게 되는데요. 아, 양자를 관측하면 되는데요. 어, 양자를 관측할 때 여러 가지 상태 중 하나의 상태가 관측이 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설명하면은 어, 영부터 오까지 숫자가 적힌 종이가 들어있는 바구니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바구니에서 종이를 꺼내기 전에는 나올 값이 확률에 의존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생각을 하면 됩니다. 어, 양자 얽힘이란 어, 물리적으로 완전하게 분리된 두 물질이 사경, 자, 상호작용을 하는 것인데요. 어, 두 개의 중첩된 양자가 얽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어, 두 양자는 측정하기 전까지 상태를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중첩된 상태이고요. 어, 이때 하나의 양자를 측정하게 된다면 그 순간 이 양자의, 측정한 양자의 상태가 결정이 되게 되고 그 즉시 그 양자와 얽혀있는 다른 양자의 상태까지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 가지 원리를 이용해서 만든 것이 퀀텀 비트입니다. 어, 퀀텀 비트는 이제 큐비트라고도 불리우면서 양자 컴퓨터의 기본적인 계산 단위입니다. 고전 컴퓨터의 비트와 같은 역할을 하지만 큐비트는 상태가 중첩되어 있고 또한 큐비트끼리 서로 얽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 그리고 큐비트는 이 단계 양자 시스템으로 어, 일반적으로 영과 일의 두 가지 양자 상태를 가집니다. 이러한 큐비트의 특성 때문에 기존의 컴퓨터보다 빠른 속도로 계산을 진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이렇게 빠른 양자 컴퓨터를 어디에 쓸 것이냐? 어, 인수분해입니다. 어, 인수분해는 사실 그 인수분해할 숫자의 자릿수가 크다면은 고전적인 컴퓨터로 풀 수 없는 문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기존의 컴퓨터의 알고리즘으로 인수분해를 한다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자릿수가 늘어남에 따라서 계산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어, 매우 가파른 지수함수의 형태를 띠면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은 어, 양자 컴퓨터를 이용하면은 이러한 시간을 조금 많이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에 따른 연구를 하게 됩니다. 어, Shor factoring algorithm입니다. 어, 쇼어의 알고리즘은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 피터 쇼어가 제안한 양자 컴퓨터 인수분해 알고리즘입니다. 어, 이 알고리즘은 고전 컴퓨터에서 지수함수적으로 증가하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데요. 어, 말 그대로 소인수분해 알고리즘은 어떤 자연수 n을 어, 몇 개의 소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어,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자연수 n이 두 개의 소수 피큐로, 피큐의 곱으로 이루어졌다고 했을 때 어, 우리는, 우리의 목표는 이러한 피큐를 빠른 시간 내에 알아내는 것이 되게 됩니다. 쇼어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하여 다음과 같은 알고리즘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왼쪽에 보시는 것이 저희가 어, 쇼어 알고리즘을 글로 나타낸 것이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것이 이 쇼어 알고리즘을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저희가 만든 플로우 차트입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것 하나만 짚고 가자면 이 긴 쇼어의 알고리즘 중 지금 표시한 부분만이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전적인 컴퓨터로 계산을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으며 이 정도의 계산만 추가하더라도 양자 컴퓨터의 오류가 매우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만큼의 오류를 안고 갈 만한 오류를 안고 갈 만큼 그렇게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쇼어 알고리즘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주어진 숫자 n을 이십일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이십일이 인수, 이십일을 인수분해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임의의 숫자 a를 선택합니다. 어, 이때 임의의 숫자 a는 일보다 크고 주어진 숫자 n보다 작은 수로 정해야 합니다. 저희는 이로 정했고요. 이제 여기서 다음 단계에서 공식이 하나 나오게 되는데 지씨디엔에이입니다. 이 지씨디엔에이는 가로 안에 있는 두 숫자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연산입니다. 우리는 n을 이십일, a는 이를 선택했기 때문에 지씨디 이십일 그리고 이의 값은 일이 됩니다. 어, 다음 부분입니다. 어, 사실 쇼어 알고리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에프엑스를 계산해서 이제 주기를 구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mod 연산이 나오는데 이 mod 연산은 어, A mod B는 A를 B로 나눈 나머지를 계산하는 연산입니다. 여기에 A와 N을 대입해 이것을 계산해 본다면은 다음과 같이 계산 결과가 나오게 되고 이 결과들 사이에는 이런 식으로 주기가 존재하게 됩니다. 어, 이러한 주기가 이제 짝수인가를 물었으니까 짝수이기 때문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어, 우리가 차, 어, 죄송합니다. 우리가 찾는 어, G, 그러니까 P와 Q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처음에 가정한 N 그리고 E, 구한 R을 대입, 이 두 식에 대입하게 되면은 어, 이렇게 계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 두 가지의 값이 어, 일과 N이 아니라면은 어, Shor 알고리즘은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다음은 이러한 Shor 알고리즘을 실제 양자 컴퓨터로 계산하기 위해서 저희가 사용한 사이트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 사이트는 아이비엠 Quantum Experience라는 사이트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초기 화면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Quantum Composer 이 부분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게이트들을 조합해서 양자 회로를 만들어 볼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 가지 게이트들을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끌어내려서 회로를 구성할 수 있으면서 아, 있으며 이제 여기는 여기를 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기가 사용하고 싶은 큐비트의 개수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어, 아랫부분은 이 회로에서 예, 그러니까 회로를 계산했을 때 예상되는 결과를 보여주는 곳이고요. 예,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우리가 만든 양자 회로를 계산할 때 그 양자 회로를 보낼 컴퓨터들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마음에 드는 양자 컴퓨터를 고르고 또 관측을 몇 번 할지 고른 다음에 이 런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실제 양자 컴퓨터로 이제 회로가 보내지고 계산이 진행되게 됩니다. 초기 화면으로 돌아와서 Quantum Lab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파이썬 코드를 활용해서 양자 회로를 구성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회로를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게 되고 자신의 보내고 싶은 양자 컴퓨터들, 컴퓨터들을 어, 회로 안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집어넣게 되면은 아, 집어넣고 이 런을 누르게 되면은 이러한 코드가 실제 양자 컴퓨터로 넘어가서 계산이 진행되게 됩니다. 이러한 계산 결과값을 확인하려면은 초기 화면에서 이 jobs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때까지 우리가 수행했던 계산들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어, 하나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요. 어, 이런 식으로 결과도 볼 수 있게 되고 어, 계산하는데 몇 분이 걸렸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어, 사실 여기는 계산하는데 오 분 정도가 걸렸다, 육 분 정도가 걸렸다고 하는데 사실 데이터를 하나 보내서 결과값을 받을 때까지는 한 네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평균 한 세 시간 정도고요. 그 정도 시간이 걸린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결과값입니다. 저희는 좀 전에 보여드린 사이트에서 먼저 게이트를 활용해서 양자 회로를 구성해 실물 양자 컴퓨터로 계산해 보았습니다. 어, 다음은 저희가 만든 회로입니다. 이 사진은 n이 십오이고 a가 십일일 때 주기를 찾기 위한 회로고요. 아래는 n이 십오이고 a가 칠일 때 주기를 찾기 위한 회로입니다. 여기서 다른 것보다 중요한 하나를 알고 가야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역할에 따라 큐비트를 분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위에 first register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인 계산을 하는 큐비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참고하는 자료에 따라서 이름이 데이터 레지스터가 될 수도 있고 working register가 될 수도 있고요. 아래쪽에 이제 second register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인수분해 하려는 수인 십오를 온전히 나타내주기 위한 큐비트입니다. 그래서 네 개고요. 왜냐하면은 십오를 이진법으로 나타냈을 때 네 자리 숫자가 되기 때문에 네 개의 큐비트가 사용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뭐 인용하는 그 자료에 따라서 뭐 target register나 primary register 등으로 불리고요. 아래 회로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 회로를 실물 양자 컴퓨터에서 계산을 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X축은 어떠한 값이 나왔는지 이진법으로 표현한 것이고요. 여기는 뭐 일, 이, 아, 영, 일, 이 이런 식으로 쭉 나가게 되고요. Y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몇 번 샷을 했는지, 그러니까 몇 번 관측을 했는지 횟수를 나타내 줍니다. 어, 그래프를 보게 되면은 예, 확률에 의존하는 큐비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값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값들도 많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양자 컴퓨터 자체의 오류로 어쩔 수 없이 안고 가야 하는 값들입니다. 어, 결과를 자세히 보게 되면은 그냥 피크를 띠게 되는데요. 피크가 일정한 패턴을 띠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결과로부터 어, 아, 위 결과부터 먼저 살펴보면 측정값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영영 그리고 백이 나왔고 이를 십진법으로 나타내면, 나타내면은 영과 사가 됩니다. 이것은 사의 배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이것을 다음 식에 넣으면 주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분자의 차수 같은 경우, 그러니까 first register 큐빗의 개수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회로에서 first register에 사용되는 큐빗의 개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앞에 first register에 세 개의 큐빗을 사용했기 때문에 모든 수를 대입해서 계산하게 되면은 계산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양자 컴퓨터 계산을 통해서 주기 R을 구하게 되었고요. 이제 이 숫자들을 모두 Shor 알고리즘 그 다음 단계에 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게 됩니다.
아래 계산도 마찬가지인데요. 측정값이 뭐 영영영, 영일영, 일영영, 일일영이 나왔고요. 이것을 십진법으로 바꾸게 되면은 이의 배수의 숫자로 나오게 됩니다. 이를 마찬가지로 그 식에 넣게 되면 주기 R이 구해지고요. 이 값들을 Shor 알고리즘에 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 지씨디 부분, 이 계산하는 부분까지 컴퓨터로 다 해서 받아볼 수는 없을까? 그리고 우리가 특정 A를 정해서 여러 개의 회로를 만드는 것보다 임의의 숫자 A까지 이제 컴퓨터가 정해서 계산을 해줄 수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파이썬을 이용해서 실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파이썬을 활용해서 계산까지 하면은 이렇게 위에 그림과 같이 인수분해를 마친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여러 번 try한 모습이고요. 어, 컴퓨터가 정한 A 값은 이가 되고 그에 따른 계산 R, 계산값은 사가 되고요. 그에 따른 인수분해 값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어, 파이썬 코드를 작성하고 두 가지 방식으로 실험을 진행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큐에이에스엠 시뮬레이터입니다. 이것은 양자 컴퓨터를 모방한 시뮬레이터로 짧은 시간 안에 예상되는 결과를 받아볼 수 있는 게 장점이지만 어, 실제 양자 컴퓨터는 아니기 때문에 실험에서 사용하지 않고 코드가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실제 양자 컴퓨터로 마찬가지로 파이썬 코드를 보내서 이렇게 계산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위에 결과 같은 경우에는 큐에이에스엠 시뮬레이터로 받은 결과고요. 어, 이 결과값을 받는데 사실 한 십 초 정도면 이 결과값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n이 십오일 때 이제 Shor 알고리즘을 실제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서 계산한 결과입니다. 처음에는 어, 샷을, 그러니까 측정을 이천사십팔 번밖에 하지 않았는데 어, 사실 오차가 너무 커서 관측 숫자를 늘려서 계산을 몇 번 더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관측 숫자를 늘려도 어, 오차가 줄어들지 않아서 어, 이것을 그냥 오차로 인정을 하고 계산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다시 회로를 짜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그 전에 먼저 오차의 원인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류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양자 그 자체의 노이즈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그렇게 완벽하진 않기 때문에 그 자체의 오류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실험을 하는 날에 양자 컴퓨터의 컨디션에 따라서도 값이 많이 다릅니다. 여기 보시는 이천사십팔 번을 한 이 데이터와 이 뒤에 두 데이터는 다른 날에 실험을 한 것인데 어, 딱 봐도 이 친구가 오류가 굉장히 흔들리는, 그러니까 측정값이 굉장히 흔들리는 모습을 많이 띄었고요. 이런 식으로 뭐 오류가 발생을 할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뭐 컴파일 과정이나 뭐 양자 회로도가 얼마나 복잡한지에 따라서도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래도 결과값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어, 양자 컴퓨터에서 보내서 결과를 받았는데 마찬가지로 인수분해가 잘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어, 그래서 저희는 아, 이러한 우리가 원하는 피크 값이 아닌 이 다른 값들이 아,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왔는데 컴퓨터에서는 이거를 그냥 오류로 인정하고 그냥 계산을 하는구나 라고 저희는 받아들였고요. 어, 그래서 저희도 아, 이런 오류를 좀 더 고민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발표 내용을 정리를 하고 추가적인 계획을 말씀드리고 발표 마치겠습니다. 어, 저희는 먼저 Shor 알고리즘을 게이트와 파이썬으로 재현을 하고 어, 그것을 실제 양자 컴퓨터에 보내서 계산하는 실험을 했고요. 그 결과 인수분해가 잘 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오차는 매우, 매우 컸지만 인수분해가 잘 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어, 추후에 가능하다면 다음과 같은 연구를 추가적으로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양자 오류 수정인 큐에프씨입니다. 어, 사실 큐빗을 저희는 일곱 개만 사용을 했는데도 어, 오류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요. 어, 그렇다면 더 큰 수를 계산하고 더 많은 큐빗을 사용했을 때는 오류가 더 커져서 뭐 계산 결과조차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오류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 볼 것이고요. 어, 두 번째는 조금 더 일반적인 인수분해 알고리즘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특정 숫자인 십오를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거기에 맞는 이제 양자 서킷을 이제 만들었는데, 다음에 만들 때는 이 십오라는 특정 수를 인수분해하는 것이 아닌 임의의 수 n을 기입을 하게 되면은 어, 자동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한 그런 양자 알고리즘을 생각해 볼 예정입니다. 이거 참고문헌이고요. 발표 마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